그래, 나는 칠십 평생 살 만큼 살았어. 그래, 너희들하고 한번 해보자. 해보자. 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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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, 아유, 나는 이거 다 그래도 어느 정도 사람들이 명예도 있고 지식도 있고 다 나는 그런 줄만 알았는데 이렇게 거지 거지들 상거지들 이것들 이거 돈 벌러 왔어요. 이것들이 돈 벌러. 박근혜 대통령님 조명을 놓고 돈 벌러 왔다니까 이것들이. 응? 돈 벌어가지고 이래가지고 먹 처먹고 살라고 지금 이런 이런 짓을 하고 다니는 겁니다 이것들이. 응? 저는 이것들 가만 안 둡니다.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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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성에서 이걸 모든 것을 정리 못하면 저 성에 가서 귀신이 되더라도 너희들 매가지를 다 끌어갖고 내가 갈 거야. 아나? 여자의 오늘에 하늘 품아 서리가 내린다는 말이 있어요. 아나 이것들아, 어? 창피한 걸 알아라. 이거 오지 마라 인간들아. 창피하다 인간들아. 너희들 얼굴만 쳐다봐도 창피하다 인간들아. 어? 전부 다 없는 사실을 갖다가 만들어서 내, 내가지고 지랄 염병들을 너희들이 했잖아 인간들아. 이 쓰레기 같은 인간들아. 어?